혼자서 지금 다 뜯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서 다 해체해봐야 됩니다. 혼자서 다 할 줄 알아야 나중에 본인 현장에서 혼자 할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밸류연구소 밸류철거 아카데미 유민석 대표입니다. 오늘 12월 3일 오전에 여기 거래처이신 에어컨 이동원 대표님께서 현장 하나 소개해 주셔서 제가 남양주 와부까지 넘어왔습니다. 지금 견적 다 내드렸고요. 내일 진행하기로 해서 이렇게 저희 연장 내려놓고 내일 세팅 다 해놓고 지금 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대표님 반갑습니다. 항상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에어컨 여기 매입도 하시잖아요. 매입도 하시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쪽으로 좀 주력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공조기 쪽으로. 공조기 쪽 이렇게 그래도 저희도 구독자가 이제 6,000명이 넘어갔으니까 건설하시는 분들 많이 보실 겁니다. 에어컨 쪽 필요하시면 여기 남양주에 업체가 어디시죠?
설치 박사입니다.
아, 설치박사 이동원 대표님이십니다. 네, 설치박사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어떤 업체인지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여기 다 철거해야 되고요. 위에 상부장, 하부장, 저기는 화장실하고 연결된 공간이라 철거하지 않습니다. 다 철거 안 하고, 또 이쪽에 가벽 하나 서 있는 거 분리가벽 철거, 여기 각파이프 구조물 철거, 그리고 이쪽에 보면 쇼룸이 하나 있습니다. 쇼룸도 다 철거해야 됩니다. 쇼룸. 여기가 60평 규모의 초콜릿 공장이었는데요. 다른 데로 이전하면서 이제 철거를 진행해야 돼서 저희와 인연이 됐습니다. 여기도 철거해야 되고요. 뒤에 블라인드 서 있는 것까지 철거해야 되고, 내용 그렇습니다. 여기 바 테이블, 그 다음에 여기도 쇼케이스 다 철거해야 됩니다. 네. 지금 철거해야 될 범위가 이거 지금 블라인드는 제가 뗄게요. 고소 작업은 제가 할 테니까. 그리고 여기 조리실 다 해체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가벽 하나 서 있는 거 털어내고, 이 가벽도 털어내고요. 요거 회색깔 붙어져 있는 거, 여기 조리대 식탁 여기 철거하고, 저기 화장실은 철거 아니에요. 화장실은 철거 아니고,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상부장 하부장까지 다 철거하고, 저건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여 창고도 하나 철거해야 되고, 블라인드 여기 철거해야 되고, 여기 전기 전등 등기구 철거해야 되고, 여기 있는 것도 철거해야 돼. 요거 철거해야 되고, 요것도 철거해야 되고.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 왼손으로 때리면 되잖아요. 오케이, good. 야, 현정씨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 유리 칸막이가 서 있었는데요. 유리 칸막이 지금 칼질해서 다 뺄라 그랬는데 그게 여의치 않아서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깊숙이 박혀 있어서 유리 빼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깨기로 결정해서 지금 깨고 있습니다. 여기 가벽 서있던 거 윤순호 교육생님께서 혼자서 지금 다 뜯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서 다 해체해봐야 됩니다. 혼자서 다 할 줄 알아야 나중에 본인 현장에서 혼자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윤순호 교육생님이 이거 다 뜯었잖아요. 지금 다 뜯었는데 이게 지금 골조가 나온 상태예요. 골조가 나온 상태는 지금 이게 스터드라고 불러요. 우리가 스터드. 이게 스터드라고 부르고, 여기 쭉 일자로 서 있죠. 밑에 이렇게 돼 있는 거 U자 모양으로 이게 러너라 그래요. 러너. 그래서 모든 석고보드 경량으로 친 석고보드 그런 벽체들은 러너하고 스터드하고 그 다음에 벽체를 시공해요. 알고 계시면 나중에 스터드 이거 해체해 주세요 하면 스터드가 뭔지는 알아야지.
네네.
그죠?
지금 여기가 왜 쉬운 작업이 아니냐면 또 유리도 위험해요. 유리 깰 때. 또 여기 위에 상부에 이렇게 공중에 띄어서 이렇게 천장을 만들어 놨잖아요. 이 구조물이 각파이프로 짜갖고 이 철제 구조물인데 이 구조물 내리다가 사람들이 많이 다쳐요. 그래서 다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천천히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밸류의 전사들 화이팅! 밥 먹으러 갑시다! <laughs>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야, 좋네요. 공기가. 남양주 여기 때 안 묻은 데라 너무 좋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으러 왔고요. 도토리묵이 맛있네. 도토리묵 보십시오. 남양주 와부의 외할머니 집이라는 곳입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야, 황태 죽이네. 맛있죠? 맛있게 드세요. 아, 이게 레바예요.
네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움직이잖아요.
네네.
그냥 이렇게만 하면 이걸 같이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 위로 올라가요. 상승. 밑으로 내리면 하강.
해강.
그리고 운전을 하고 싶으면 여기 운전 써있죠. 운전 쪽으로 이걸 옮겨요. 그 다음에 앞으로 하면 이렇게 앞으로 가고 뒤로 하면 뒤로 가요. 그래서 지금은 올라가서 저걸 해야 되니까 이제 상승을 할게요. 올려보세요. 상승해보세요. 지금 이 각파이프를 해체할 건데 해체하기 전에 올라가세요.
이 정도면 될까요?
더 안 보이니까. 이쪽에 피스 하나, 이쪽에 피스 하나 이렇게 두 개씩 박혀 있거든요.
네네네.
여기 한 손 잡고 이렇게 잡고 그 다음 피스 푸세요. 여기 지금 지탱이 안 된 상태라 훅 내려갈 수도 있어.
네네.
그래서 이것만 잡으라고.
아, 이거군요.
예. 거기다 떨치면 안 돼. 우리가 지금 계속 그쪽으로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뒤쪽에다 던져야 돼요. 끌고 가서 뒤쪽에서 던지세요. 그렇게 하고 이제 옆에 또 하나 푸세요. 됐어요. 놔두세요. 이제 이 각파이프는 지금 이렇게 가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저긴 잘라놨어요. 그래서 요만큼 자르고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여기도 한 뼘 정도만 이렇게 해서 띄운 다음에 한 뼘 정도 띄운 다음에 자르세요.
네네.
저기도 똑같이.
네.
일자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두세요.
하강으로.
네. 잡아서 본인 몸쪽으로 쭉 올려요. 계속 내 몸쪽으로 당겨요. 올려서 내 몸쪽으로 올려서 당겨요. 더, 더, 더. 그럼 이게 끊긴다고 돌려요. 이렇게 돌려. 꽈배기, 꽈배기. 그럼 똑 끊어져요. 오케이. 그 다음에 뒤로 던지세요. 뒤로. 이렇게 해체하시면 돼요. 여기 또 자르세요.
네네.
계속 반복이에요, 그거. 오케이. 이제 바로 드세요. 그리고 이쪽, 그리고 이쪽, 이쪽을 번갈아 가면서 때리세요.
네네.
계속 세게. 됐어요, 됐어. 그 다음에 뒤로 거세요. 이렇게 해서 딱 당겨봐요. 방금까지 제가 이 옆에서 다 가르쳐 줬잖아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럼 해체 순서는 그렇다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뒤로 확 던져요. 사람 보고.
오케이. 또 거기 옆에 풀어요. 지금 약 한 7m, 7m 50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공중에. 지금 7m 50 정도면 한 3층, 4층 높이에요. 3층 정도 되겠다. 이제 여기 천장에 있는 요 실링 팬 큰 거, 대형 실링 팬 두 개 해체 작업할 거예요.
네.
지금 19mm 저 볼트를 풀어내면 저거 날개부터 해체 작업한 다음에 내릴 거예요.
네네네네.
이제 이런 작업은 혼자서 하면 안 되고 2인 1조로 해야 됩니다.
네네네. 네.
저기 길이가 상당히 길어서 이게 한 4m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2m? 2m 50? 아무튼 이쪽에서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요. 거기 풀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실링 팬 해체하는 거 지금 교육 받고 우리 최현정 교육생님께서 잘 하고 계십니다. 아, 한 번 가르치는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대표님 잘 알려주실까?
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파이팅!
파이팅! 밸류 파이팅!
<laughs> 이제 날개 다 해체했고 저기는 해체해야 되고요. 이거 날개 해체한 거 일단은 내려놓고 안전하게 다시 올라가서 저거 내리게요. 이렇게 해서 현장 하나 또 마쳤습니다. 남양주 현장. 이거 왜 검었지? 네, 남양주 현장 하나 마쳤고, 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쪽에 구조물이 유리 파티션으로 해서 서 있었는데요. 여기 철거했고요. 여기 공간이 지금 60평 공간입니다. 60평 공간인데 깔끔하게 철거했습니다. 저기 위에 있던 8m 높이, 8m 높이에 있던 실링 팬, 대형 실링 팬 요것도 해체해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깔끔하게 다 정리했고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 공간인데 화장실을 쓰신다 하셔갖고 전기도 이렇게 불 다 들어오게 분리해서 이렇게 다 정리했습니다. 깔끔하게 공사 완료했습니다. 오늘도 고생했고요. 점점 더 날씨가 추워집니다. 이 현장에서 굵은 땀방울, 이런 추운 날씨에도 굵은 땀방울을 흘리시는 현장 근로자 여러분들, 현장 관리자 여러분들, 현장에 사시는 모든 분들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아무튼 남양주 60평 창고 원상복구 현장 마무리하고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